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 INUBS입니다. 저희 INUBS는 우리 대학 언론기관으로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음성과 영상 방송을 제작, 송출하고 있는데요. 매일 점심 저녁으로 학내 스피커와 식당 모니터를 통해 학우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부 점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
전부 문제 같아. 정답을 알아도 풀 수 없는 문제 같아.
아니 아니 길이 형 잠깐 hold it up. 정답 따지기도 전에 문제 뭔데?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부터가 문제. I don't know. 그래서 정답은 뭔데?
안녕하세요.
Yeah.
라디오 유니Y의 진행을 맡은 석경무입니다. 유니Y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거나 호기심 가졌던 사건들을 분석하고 설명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프로그램을 통해 궁금증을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뉴스, 기사, SNS에서 엄청 핫했던 주제인데요. 바로 상온 초전도체입니다. 초전도체? 반도체랑 비슷한가? 과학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유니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 유니Y를 통해 쉽고 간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초전도체가 미디어에서 뜨겁게 다루게 된 계기는 2023년 7월 22일 고려대학교 초전도체 연구실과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LK99라는 상온 초전도체가 발견되었다는 논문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초전도체는 무엇일까요? 초전도체를 알기 전에 먼저 금, 구리, 철과 같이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은 전도체라고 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반도체는 어떠한 특별한 조건에서만 전기가 적당히 통하는 물질입니다. 따라서 초전도체는 앞에서 얘기한 전도체처럼 전기가 잘 통하지만 그것보다 더 매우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입니다. 반도체와는 다른 물질인 거죠. 모든 물질에는 전기 저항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전기 저항력이 낮을수록 전기는 매우 잘 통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선에서 전기가 흐르면 전기 저항으로 인해 열이 발생합니다. 그 발생한 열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초전도체는 무려 전기 저항이 제로입니다.
전기 저항이 제로이기에 열이 발생하지 않고 에너지 효율이 감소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다른 물질들은 사람들이 많은 시내에서 달리기를 하고 초전도체는 사람들이 없는 운동장에서 뛰게 되는 거죠. 다른 물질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뛰기 힘들지만 초전도체는 사람들이 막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른 물질에 비해 수월하게 뛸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지금의 초전도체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현재 초전도체는 아주 낮은 온도인 영하 200도 이하 혹은 아주 높은 압력인 100만 기압 이상에서만 전기 저항이 제로인 초전도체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들 때문에 지금 현재의 초전도체로는 신무기나 새로운 공업기술을 개발하기 힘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LK99 상온 상압 초전도체 개발 소식에 사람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앞서 말한 초전도체의 단점들이 보완되기 때문에 상온 초전도체를 이용해 지금보다 몇 배는 전기를 쉽게 쓸 수 있고 상상만 했던 공업 기술을 실제 현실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오늘 초전도체라는 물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아쉽게도 아직 LK99의 경우 검증 단계와 연구를 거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서는 상상하던 기술들을 보기 힘드실 겁니다. 그래도 가까운 미래에 개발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유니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호기심 넘치는 궁금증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니와이의 진행을 맡은 속경무였습니다.
I'm in trouble. 시간이 필요해. 다름 아닌 쉬는 시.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